现在，欢迎您来到高白手世界。 중국에서 만들 수 없는 영화의 대표적인 소재 중 하나는 바로 귀신, 유령, 미신, 종교, 초능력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한국 작품으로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곡성, 신과 함께 같은 영화들과 지옥, 무빙, 네다리 네나로 유명한 전설의 고향 같은 드라마들입니다. 중국이 이러한 작품들의 제작을 맡고 있는 대표적인 이유는 유물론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물질은 근본적인 실제로 생각하고 마음이나 정신은 부차적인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철학에 공산주의식 사상이 첨가되어 병진법적 유물론으로 진화하였고 이는 마르크스주의의 핵심 사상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중국의 정치제도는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기본 바탕으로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장쩌민의 상계대표, 호진타오의 과학적 발전관, 시진핑의 신시대 중국 특색 사회주의 사상을 추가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증명하기 힘든 귀신이나 미신을 받아들일 수는 없겠죠. 문제는 그런 정치 사상을 인간의 영역까지 끌어들여 인민들을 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 종교에 대해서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이슬람교는 물론이고 중국 토착 신앙이라고 볼수 있는 불교, 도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황건적의 난, 태평천국의 난처럼 시작은 종교였지만 시대적 모순과 맞물려 무장 봉기에서 사회를 혼란하게 만들었던 사건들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가장 큰 이유는 중국 내에서 공산당과 부속 기구 또 영가 된 단체 외에는 어떠한 집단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미 수십 년 전부터 한국 드라마는 중국에서 매우 높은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중국 어깨가 넘사벽을 느끼게 만든 작품이 두 편이 있습니다. 먼저 2014년 별에서 온 그대입니다. 그런데 김수현이 연기한 도민주는 외계인이죠. 그리고 2017년 도깨비가 있습니다. 도깨비하고 저승사자가 나오죠. 이 작품들이 큰 인기를 끌면서 중국 컨텐츠 제작자들은 역차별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에서는 현대를 배경으로 외계인, 도깨비, 저승사자 등은 등장시킬 수 없는 캐릭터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중국 특유의 정치제도는 수많은 소재를 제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영화와 드라마들은 비슷한 내용의 뻔한 스토리들만 무한 반복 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작품으로 차별화를 못하니 중국에서의 흥행은 주연 배우가 정말 중요하며 그로 인해 인기 있는 배우들의 출연료는 엄청나고 제작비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매우 높습니다. 중국 최고 흥행영화 장지 호의 주연인 우징의 출연료는 8천만 위안이었습니다. 이렇게 종교 미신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가지고 있는 중국 정부와는 달리 중국 인민들이 믿는 미신은 굉장히 많습니다. 당장 이번 주 수요일도 중원절이라고 중국판 하로인데이입니다. 중국 전역에서 돈을 태운다던가연 등을 물에 띄우죠. 대표적인 다른 미신은 출생일시하고 12간지로 보는 궁합, 설에 폭죽을 터뜨리면서 귀신 쫓아내는 행위 등이 있습니다. 물론 한국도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아직. 아직도 많기는 하지만 믿음의 깊이와 믿는 사람의 비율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국이 훨씬 강하고 높습니다. 즉 중국의 정치제도는 중국 인민들의 전통적인 성향하고도 전혀 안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 되는 소재는 아닌데 중국에서는 절대 볼수 없는 캐릭터가 있죠. 바로 곰돌이 푸입니다. 어느 순간 소리소문 없이 금지되었습니다. 왜볼수 없게 된 건지 아무도 정확한 이유를 들은 적은 없지만 우리는 이 사진을 보면 왠지 그 이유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생각해보면 중국 스스로 여러 가지 제약을 만들어서 자신들의 경쟁력을 약화시키는 것이니 우리한테는 유리한 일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중국의 이런 정책은 비단 중국 컨텐츠의 약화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허리우 영화들이 중국 시장을 위해서 자체 검열을 하고 있다는 건 이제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중국 상영을 위해서 다시 편집하는 것보다는 애초에 제작 과정부터 검열을 통과할 수 있게 또한 큰 영화 시장을 가지고 있는 중국 관객들의 입맛에 맞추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의 에인션트 원은 티벳의 승류에서 백인 여배우로 변경되었죠. 트랜스포머 사라진 시대를 보면 갑자기 중국풍이 되어버려 당황스럽습니다. 퍼스핑님 업라이징도 마찬가지죠. 중국 영화를 허리우스로 포장만 한 수준입니다. 유년 시절의 추억인 디즈니의 뮬라는 어떻습니까? 영화 수준은 논할 필요조차 없고 엔딩 스페셜 댄스에 신장 위구로 자치구 공원 등 논란이 있는 기간 및 단체를 포함시키는 등 PC주의를 적극적으로 설파하는 회사가 해서는 안될 짓을 저질렀습니다. 또한 중국 기업들은 자국 드라마가 세계적인 인기가 없기 때문에 국제시장 공략을 위해 한국 드라마에 적극적으로 PPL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중국 브랜드의 돌솥 비빔밥을 먹습니다. 돌솥 비빔밥을 왜 중국 식품기업이 상품화했는지도 의아스러운데 한국에서 제작한 빈센조는 이제 김치에 이어 비빔밥까지 뺏어가려고 하는 중국의 도우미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몇년전 SBS에서 방영했던 조선 구마사는 딱 2회 방송하고 중단되었습니다. 한국 제작진과 연기자가 만들었다 뿐이지 극본 그 내용은 완전히 한국의 이미지를 망치고 있었죠. 태종이 태조의 환상을 보고 자기 집안이 대대로 뿌리를 내었던 지역의 양민들을 학살하고 후에 세종대왕이 되는 충년대군은 폐, 륜 발언을 하고 월병 등의 중국 음식을 먹는 것처럼 연출되었습니다. 조선 구마사는 국제적으로 한국의 이미지를 손상시키기 위해 한국 배우와 제작 시스템을 교묘 이용한 고도의 계산이 들어간 문화 공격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제 중국의 여러 가지 불합리한 규정과 제약에도 불구하고 예외적으로 상영될 수 있었던 영화들을 알아보겠습니다. 2018년 개봉한 나는 약신이 아니다라는 영화는 저도 재미있게 본 작품이고 배우들의 연기도 좋습니다. 중국 영화 흥행 순위에서 18위이며 매출은 약 30억 위안입니다. 간단한 내용은 2000년대 노바티스가 중국에서 백혈병 치료제인 그리백을 굉장히 비싼 가격에 판매해서 가능한 가난한 사람들은 약을 구입할 수 없었는데 주인공이 인도에서 값싼 복제약을 미수해서 판다는 내용입니다. 중국 건강보험 제도의 문제점 그리고 가난하고 병든 사회적 약자에 대한 국가 보호의 미흡함에 대한 사회 고발 영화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영화인데 어떻게 상영을 할수 있었을까 궁금해서 이유를 찾아보니까 중국 정부가 2017년에서 18년 영화에서 다뤘던 백혈병 약의 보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영화가 딱 2017년 18년에 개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시진핑 주석 입장에서는 전임자 시절 제대로 처리 안한걸 본인 집권 시기에 인민들을 위해서 잘 처리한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시진핑 주석이 2013년부터 계속 집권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떤 사회 문제에 대한 영화가 상영되면 책임을 피해갈 수 없는 거죠. 즉 앞으로 아주 긴 시간 동안 중국에서는 사회 고발 영화가 나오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또 예외적으로 개봉될 수 있던 영화가 한편더 있습니다. 최근 몇년동 굉장히 시끄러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중국의 한 범죄 집단이 미얀마하고 태국 국경 근처에 대규모 거주시설을 지어놓고 일자리 제공이나 무료 여행을 시켜준다면서 중국인들을 유인 강금해서 보이스피싱을 시키고 말을 안 들으면 온갖 방법으로 괴롭히고 심지어는 장기 매매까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가 만들어져서 지금 개봉 중입니다. 제목은 고주일척이라고 도박할 때 올인하는 것을 뜻합니다. 범죄의 도박까지 다뤄야 하는 주제이기에 도대체 어떻게 개봉한 걸까 궁금해서 확인을 해보니 주연이 엑소에서 레이로 활동했던 장희신이고 대만의 왕따루가 조연이더라고요. 출연 배우의 등급 그리고 적지 않은 해외 촬영 부분에 감안하면 많은 투자금이 투입된 프로젝트고 당연히 투자자는 고위층의 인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용을 보면 대부분 범행이 직접적으로 이루어지는 장소는 미얀마이지 중국이 아닙니다. 중국에 있는 조직은 단순한 인출책 모집책으로만 묘사가 됩니다. 해외이기 때문에 공화는 직접적인 책임이 없는 거죠. 좋은 모습만 나옵니다. 만약 범죄 조직의 두목이 중국에 있거나 중국 고위층과 연관이 있다는 식으로 만들었다면 절대 개봉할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결국 악인들은 끔찍한 체후를 맞게 된다는 권선징악의 스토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직도 미얀마에서 중국인을 대상으로 한 동일 범죄들이 계속되고 있죠. 한국 영화 중에서 보이스피싱은 다른 보이스라는 영화가 있는데 영화적으로 평가 하자면 구조이척은 규모만 더 크지 훨씬 못한 영화입니다. 보이스를 창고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영화가 현재 중국영화 역대 흥행순위 14위이며 매출은 자그만치 34억 위안입니다. 비록 만듦새가 부족하지만 이런 영화 자체가 처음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흥행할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의아스러운 건 대표적인 친중국가인 미얀마에서 저렇게 많은 중국 인민들이 범죄의 피해자가 되고 있는데 몇 년이 지나도 이 사건의 해 해결 안 되고 있는 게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많은 중국인들이 모여 있으면 당연히 미얀마 차이나타운의 소문이 안날 수가 없으니까 미얀마 정부에 요청해서 경찰이나 군대를 보내서 해결하면 될 텐데 왜 지켜만 보고 있을까요? 이러니까 자꾸 중국 범죄 조직들이 미얀마 정부는 물론 중국 고위층하고도 연관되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죠. 여담인데 지금 미얀마 대사가 누구냐면 그 유명한 천하이입니다. 사드 배치 당시 한국 같은 소국이 중국같은 대국에 대항해서야 되겠냐. 한국의 당교수준으로 엄청난 고통을 주겠다고 대놓고 협박을 했던 사람입니다. 중국 최고 권력층은 7인의 상무위원. 그 밑에 24명의 중앙정치국원이 있는데 지금 중국의 외교 수장인 왕이 외교부장이 중앙정치국원입니다. 왕이 부장은 1953년생으로 시진핑 주석하고 동갑이니까 70살이죠. 그럼 중앙정치국원 중에서도 서열이 24위인겁니다. 나이가 많아 다음에는 은퇴해야 하니까요. 그런데 외교부의 일개 공무원인 천하이가 한국을 소국이라고 언급하니 얼마나 황당합니까? 저는 그래서 최소한 중국 외교부 안에서 최고 유망주라도 되는 줄 알았는데 미얀마 대사라면 어, 뭐라 할 말이 없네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중국 영화 드라마가 세계적으로 환영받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의 영화 산업 종사자들은 자유로운 창작 활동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으며 그로 인해 경쟁력 있는 작품을 만들기 위해 매우 어려운 환경입니다 요즘 한국 컨텐츠들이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건 굳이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모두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영화는 기생충 드라마는 오징어 게임 케이팝 은 bts 와 블랙핑크 로 최대 성과를 올렸죠 이처럼 한국의 한류는 전세계적으로 성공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반면 중국의 화류는 겨우 중화권 에서만 맴돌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중국 영화를 통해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작년 전세계 영화 시 시장의 매출을 보면 미국이 164억 달러로 독보적인 1위입니다. 전 세계 매출의 무려 70%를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32억 달러로 2위, 14.3%를 차지했습니다. 한국은 5.5억 달러로 5위, 매출 기준 2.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극장의 규모를 보면 미국은 1996년 약 7800개에서 kvtv 넷플릭스 등 각종 ott의 등장으로 인해 점차 감소 해서 현재는 5800개 정도입니다. 중국은 12000개 정도입니다. 영화 시장 매출은 2위이지만 스크린 수로는 압도적인 세계 1위입니다. 아무래도 중국이 미국보다 인구가 4배 이상 많기 때문에 극장 수는 앞으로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화 시장이 크고 스크린이 많다 는건 자국 영화에 대한 많은 투자로 이어지고 자연스럽게 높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어떤 국가든지 100% 미국 영화만은 상영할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의아스러운 건 최근 20년 동안 세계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중국 영화가 굉장히 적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작품성 있는 중국 영화는 1990년대를 마지막으로 끊겼다고 봅니다. 장이모우의 붉은 수수밭, 뭐 홍등, 기주 이야기, 인생, 그리고 청카이거의 패왕별의 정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0년 전만 해도 봉건시대의 폐해와 정치사회적으로 매우 혼란했던 시기의 중국을 배경으로 한 좋은 작품들이 배출되었는데 이제는 규제가 심해져서 다시 나오기 힘들게 된 거죠. 그럼 중국에서는 요즘 어떤 영화들이 흥행하고 있는지 미국 영화를 제외한 중국 영화 역대 흥행순위 탑10을 확인해보겠습니다. 먼저 특이한 점은 6.25전쟁을 항미원조로 미화한 영화들이 높은 순위에 있다는 겁니다. 장진호, 장진호의 수문교. 장진호 전투는 미군 이 역사적으로 경험한 가장 심한 혹한기의 전투이자 한국 전쟁의 향방에 큰 영향을 준 결정적 전투입니다. 전술적으로는 우리가 이겼지만 전략적으로는 안타깝게 패배를 했다고 봐야죠. 한국을 침략한 전투를 영화로 만들고 그게 흥행 탑1 0에두 개나 들어있다는 건 중국 인민들이 한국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외에서 중국의 태엽 군인과 특수부대가 활약하는 영화들이 있습니다. 잘랑투, 홍해행동. sf 영화도 두편이 있습니다 유량지구 1 2 1 편은 지금 넷플릭스에서 볼수 있습니다 유명한 홍콩 배우 오맹달의 유작이죠 백투더퓨처를 모방한 억지 심파극 안녕 이환영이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는 건데 안녕 이환영 같은 영화는 절대 성공하면 안 됩니다 제아링이라는 여성 코미디언이 주연 및 연출 데뷔를한 작품인데 한국으로 치면 뭐 박나래 장도연 같은 코미디언들이 첫 감독작으로 본인이 주연을 해서 영화를 만들었는데 매출이 약 1조 원이 나온 겁니다 제가 개그우먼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자기 본업이 아닌데 개인적인 인기와 억지 감동으로 뒤덮인 영화가 시장에서 큰 성공을 한다는 건그 나라 영화 산업 발전과 질적 향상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기준에서 보면 어, 한국의 7번방의 선물 같은 영화죠 그나마 7번방의 선물은 배우들이 연기라도 잘했죠 그리고 코믹 액션물 차이나타운 탐정3하고 남송시대를 배경으로 한 추리물 망강홍이 있습니다 장이모가 오랜만에 감독을 했는데 이게 형신만 역사물이지 선전 선동영화입니다. 약 900년 전 일인데 남송의 충신 악비는 금나라에 맞서 잃어버린 남송의 국토를 수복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간신인 진회는 평화를 원했습니다. 결국 남송의 황제 고종은 진회의 의견에 따라 악비를 처형합니다. 중국의 이순신 장군으로 볼수 있겠죠. 영화에서는 악비 사후의 일을 다루고 있는데 영화의 메시지가 굉장히 묘한 게 지금 중국과 대립하고 있는 미국은 금나라이며 잃어버린 국토는 대만인 거죠. 그리고 간신 진회는 대만 통일을 반대하는 인민들을 뜻하는 것이겠죠. 이제 장이모 감독의 그 순수한 창작 세계는 완전히 끝났다고 봐야 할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애니메이션도 한편 있습니다. 나타 지마 동가세. 나타는 유명하죠. 이제 서유기에서도 나오잖아요. 이름은 좀 낯설어도 그 바위 밑에 화륜이 있는 캐릭터를 한번 정도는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작품은 볼만합니다. 스토리를 좀더 보편적으로 만들어 리고 중국색을 좀 빼면 그로브 흥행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 애니메이션 입니다. 이렇게 중국 역대 최고 흥행영화 10편을 살펴봤습니다. 이 영화들을 보면 중국 영화만의 분명한 특징이 보입니다. 첫 번째 당의 선전 선동 도구로서의 영화 활용입니다6.25 전쟁 영화가 2편이고 해외에서 전형직 중국 인민해방군의 활약 을 묘사한 영화가 2편입니다. 소위 말하는 국뽕영화죠. 망강홍 역시 대만 통일의 정당성과 반대하는 인민들은 간신이다 미국 적이다 라는 메시지를 가감없이 드러내고 있죠. 중국은 정치 학습을 많이 시킵니다. 일반적으로 대학생 때 당에 입적을 하니까 대학교에서도 사상학습을 많이 하고 뭐 교사들, 공무원, 공안, 사법 등 국가가 관련된 직업이라면 피해갈 수 없습니다. 사실 당의 중요한 정책이나 지시가 주 내용이기 때문에 인민들도 지루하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영화로 만들면 오히려 돈도 벌면서 자연스럽게 학습까지 시킬 수 있는 거죠. 흥행영화 탑10의 절반인 5편이 이런 영화들입니다. 두번째 현대 중국을 배경으로 한 영화가 없습니다. 시대적 배경이 현대인 작품은 잘랑투, 홍해행동, 차이나타운, 탐정 3인데 모두 외국이 주 무대입니다. 이 사실이 뜻하는 건 현대 중국의 도시를 배경으로는 관객들이 좋아할 만한 액션이나 어떤 소란이 등장하는 장면 그리고 사회의 어두운 면을 배경으로 한 영화는 만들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더불어 정부의 잘못이나 무능력, 고위직의 부정부패, 공권력의 문제점, 사법체계의 모순 역시 금기시되는 주제죠. 이제 말씀드리는 한국 영화들 은 중국에서 아예 만들 수 없는 작품들입니다. 7번 방의 선물은 고위층의 권력 남용과 사업 체계의 모순을 보여주죠. 소원 도간이는 어린이들을 제대로 지켜주지 못한 사회를 비판하고 사법적으로도 제대로 정의가 실현되지 못하는 현실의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죄 도시나 신세계는 치안 유지력이 부족해서 범죄가 갈수록 흉악해지고 조직화되어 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 수 있죠. 중국에서는 도둑들처럼 범죄자가 성공하는 영화를 만들 수 없습니다. 무조건 권선 징악 아니면 배경을 중국으로 해서는 안됩니다. 해운대는 대규모 자연재난을 연산시킬 수 있습니다. 꼭 하고 싶으면 미래를 배경으로 해야 합니다. 더 테러 라이브는 도심 테러를 다루고 있죠. 그나마 배경이 홍콩이면 가능하지만 베이징이나 상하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부산행은 좀비로 인한 끔찍한 사회 혼란을 연상시키죠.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좀비 영화가 세계적으로 큰 흥행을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는 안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으세요? 안 만드는 게 아니라 못 만드는 거죠. 물론 중국에서도 간혹 예외적인 작품들이 나오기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제작사가 당국의 지시를 받아 만들었거나 혹은 관계가 좋아서 미리 내용에 대해 상의를 하고 문제점을 수정한 겁니다. 예를 들어 2017년 '인민의 명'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방영 당시 중국에서 큰 화제가 되었는데 검사들이 부패한 고위직들을 수사하는 내용입니다. 이 작품 전까지는 고위 공직자의 부정부패는 감히 다룰 수 없는 소재였습니다. 방송을 한 시점이 중요한데 시진핑 주석 1기 집권 시기의 마지막 해였습니다. 1기와 2기 집권 시기 동안 정 정치적 라이벌인 상하이반과 공천당을 완전히 몰락시켰기 때문에 당시 수많은 고위 공직자들이 처벌을 받았고 자연스럽게 그 자리는 시자진들이 차지했습니다. 따라서 이 드라마의 목적은 갑자기 너무 많은 부정부패 사건이 언론에 유출됨으로써 늘어난 인민들의 불안과 우려를 희석시키고 동시에 경쟁 세력 제거의 당위성을 외부적으로 공고히 하고자 하는 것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2019년 조우동이가 주연한 소년 시절의 너라는 영화도 학교 폭력, 자살, 살인, 가난 등 민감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루기 힘든 주제인데 개봉하고 성공적으로 흥행까지 했죠. 바로 이런 영화가 제작 전 미리 정보와 많은 교감을 가지고 촬영을 한 영화이죠. 제 생각에는 주제가 민감하긴 하지만 학교나 경찰 등을 주요한 사회적 문제로 묘사하지 않았고 학생 간의 충돌을 개인 간의 문제로만 축소해서 표현했기에 상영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죄를 지은 사람은 아무리 학폭의 피해자라도 결국 죄값을 치르게 된다는 권선징악을 보여줬죠. 세번째 개인영역 여... 영웅주의는 절대 불가합니다. 중국에는 마블이나 DC의 히어로 같은 작품들이 거의 없습니다. 모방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런 초인에 대한 영화가 없는 게 이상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이런 영화들은 절대 현대를 배경으로는 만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불분명한 시대를 배경으로 날아다니는 무협영화를 찍는 거죠. 사회 혼란을 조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국 내에서 개인 영웅주의는 절대 금지입니다. 당연히 그런 내용을 표현하는 영화도 안 되죠. 문제가 생기면 공안에 신고해야지 직접 정의를 실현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캡틴 아메리카 11호를 보면 유엔에서 히어로들을 가리하려고 하잖아요. 캡틴이 반대하죠. 그래서 히어로끼리 대결을 하게 되고 독일 공항이 박살이 나죠. 이렇게 상부의 명령을 거부하는 것 그리고 도심에서 난투극을 벌이는 내용의 영화는 중국에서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주인공이 정의로운 행동을 하려고 해도 그 전에 반드시 정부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잘랑투 주인공이 퇴역한 인민해방군이거든요. 이 영화가 엄청나게 성공했지만 적지 않은 비난을 받은 게 중국 정부의 허락을 받지 않은 민간인이 해외에서 국지전을 치렀기 때문입니다. 논란이 되었지만 제 생각에는 이 장면으로 용서를 받은 것 같습니다. 오늘 주로 한국 영화를 예로 들어서 왜 이런 내용의 영화들이 중국에서는 만들어질 수 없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처럼 중국 영화 화류가 하유처럼 인기를 끌수 없는 근본적인 원인은 중국 정치제도에서 기인합니다. 문화 이야기 하면서 왜 정치 이야기가 나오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기 때문에 결국 주어진 환경에 맞춰 살아갈 수 밖에 없죠. 이는 물리적인 공간뿐만 아니라 인간 사고 영역까지 포함됩니다. 중국은 사회 전체적인 분위기가 정부나 지도층을 절대 비난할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 사회 혼란을 조장해서는 안 된다는 규정을 창작의 영역까지 끌어들여 입맛대로 영화, 드라마를 재단하고 있기 때문에 결코 세계적인 작품이 탄생할 수 없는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중국 영화와 중국 음악을 중심으로 하이유는 있는데 화류는 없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